Liviamo, liviamo ne lieti calici che la bellezza infiora, e la fucevol, fucevol, la s'inebria voluta. Liviamo dolci fremiti, suscita l'amore, poiché quello che vuol core onnipotente va. Liviamo, amore, amore, dai calici più calli baci avrà.
우선 첫 번째로 어, 사선 국회의원이시며 어, 초대 문체부 장관님이세요. 그리고 해외에 어, 한국문화원을 처음으로 만드신 그런 분이십니다. 어, 이민섭 장관님, 네, 인사하겠습니다. 네, 박수로 맞아주세요. 네. 네, 다음으로는 어, 박명인 한국미술협회의 박명인 부이사장님이신데요. 평론가이시기도 합니다. 작품 평론도 해주세요. 네, 그리고 어, 한국미술협회 부이사장이신 김용로 회장님께서 나오셨습니다. 네, 김상호 사람들 회장님이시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어, 여러분 길 시리즈 아시죠? 이영희 작가님, 네, 이영희 화백님, 죄송합니다. 좀 젊으셔가지고 좀 서있게 해드렸습니다. 자, 이영희 화백님 나왔습니다. 오셨습니다. 네. 네, 이외에도요, 어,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요. 알바세체의 김용훈 부이사장님 오셨습니다. 네. 네, 알바세체께서는 어, 김영훈 부이사장님께서 와주셨고요. 또 후원도 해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어, 인사아트프라자 갤러리 회장님이신 박보시 회장님이 계셨다가 바쁘셔서 나가셨고요. 아, 그리고 우리 어, 박남전 화백님 오셨습니다. 네. 네. 그리고 문서정 그 한, 현대미술총람회 회장님 오셨습니다. 네. 네, 그리고 최태건 선생님 오셨고요. 네, 그리고 김기휘 작가님 오셨습니다. 네. 어, 저희 큐레이터들도 한번 소개해 드려볼게요. 저희 큐레이터들 굳은 일도 마다치 않고 하고 너무 이쁜 우리 큐레이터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최윤정 큐레이터 사 층을 담당하고 계시고, 계시고요. 네. 네, 이규혁 큐레이터 오 층 담당하고 계십니다. 네, 이혜나 큐레이터, 네, 신입이세요. 네. 네. 자, 그러면 우리 이민섭 장관님의 어, 짧지만 또 강력한 축사 한마디 듣고서 우리 작가님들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앞으로 우리나라가 한류 문화가 세계를 많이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그 일찍이 우리 저 세계로는 그 백남준 고자, 아, 예술인이, 어, 세계로 뻗어나간 대표가 됩니다만은, 아, 우리 젊은이들도, 어, 세계로 뻗어나가서 우리 음악하는 노래하는 사람들이 케이팝을 만들고 세계 무대를 놀라게 하듯이 우리 미술인 젊은이들도 베니스 비엔날레라든가, 아, 카셀전이라든가 세계적인 전시에 나가서, 어, 좀 대작을 이루고 거기에 따라서 그만큼 또 인컴도 우리가 많이, 어, 얻을 수 있고, 어, 그런 환경을 정부든 또 우리 문화예술인 선배들이 앞장서서 제공해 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오늘의 이 전시는 그런 그 세계로 뻗어나가는 우리 젊은이들의, 에, 미술 감각 또는 그 창작, 이것이, 에, 발굴되는 좋은 계기가 되겠다. 그런 면에서 저기 인사아트플라자에 그 박복신 회장이 왔는데, 아, 이런 작품 전시를 매년 이렇게 해서 젊은이들을 발굴해낸다는 데 대해서 굉장히 저는, 아, 존경하고, 아, 아주 격려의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한번 격려의 박수를, 아, 보내주시죠. 이러한 전시를 하지 않고 대관을 하면 돈을 많이 벌어요. 근데 이건 격려하고 하면서 자기가 대관료도 뭐 얼마 받는지 참가료를 받는지는 몰라도, 어, 희생적으로 문화예술에 자기의 모든 팩트를 이 저 내준다는 거, 투자한다는 거, 이건 우리 이 사회 원로들이 또는, 어, 선두주자들이 또는 지도자들이 많이, 에, 자극을 받기를, 어, 그렇게 저는 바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어, 오늘 치열한 경쟁 속에, 어, 탄생되신 작가 열두 분입니까?
열한 분입니다.
어, 작가 열한 분. 그 한 분만 더 했으면 예수님의 제자가 열두 분인데 두 분 계시네요.
아쉽습니다.
상당히 인색하시네요.
아니, 죄송합니다.
네, 네. 음. 하여튼 오늘 이 저 우리 미협의 저 김 부회장님을 비롯한 선배들께서도 지극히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많이 격려하러 나와주신 데 대해서도, 어, 존경을 표하고, 어, 앞으로 이 전시가 세계로 뻗어나가는 또 국내에서 좀 더 중견 작가로 발돋움하는 그런 좋은 관문이 되도록 또 여러분 여기 수상하신 분들은 축하를 드리면서 더욱 정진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미술평론가이시자 그리고 한국미술협회 부이사장님이신 박명희 선생님께서요. 어, 간단하게 또 짧고 굵직하게 또 작가님들한테 하실 말씀을 하겠습니다.
이 젊은 분들 여기 선정되신 분들한테 축하 말씀 먼저 드리고요. 아, 우리가 제가 장관님은 언론사 떠나, 떠나서 근자에 세 번을 배웠었는데 좀 좋은 말씀을 많이 하셔서 더 이상 저는 긴 얘기는 하고 싶지는 않고요. 아, 지금 젊은 사람의 등용문이 없어졌습니다. 왜냐하면은 전국에 한 육백여 개의 공모전이 있는데 공모전이 너무 난립하고 또 전부 그 아마추어들이 대거 나서고 이래가지고 상 위주로 프로필 위주로 자꾸 참여를 해서 너무 실추되고 있어요. 그런데 과거에는 언론사에서 중요한 공모전을 했습니다. 한국일보, 중앙일보, 어, 동아일보 많은 언론사들이 굵직굵직한 그런 공모전을 했는데 너무 공모전이 많아져 가지고 그 공모전에 대한 이미지가 실추되고 나니까 언론사들이 전부 손을 떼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젊은 사람들이 발을 붙일 데가 없고 또 일반 공모전은 이렇게 참신한 젊은 화가들은 발을 디디질 않습니다. 출품을 하질 않습니다. 그런 점에서 인사아트프라자가 젊은 사람들의 등용문을 만들고 이런 행사를 한다는 것은 상당히 고무적인 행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열심히 하시고요. 더욱 정진하셔서 대한민국 미술계의 크나큰 기둥이 되십시오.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명희 부이사장님의 아주 주옥 같은 말씀이셨고요. 어, 인사동 사람들의 회장이자 어, 한국미술협회 부이사장님의 김용모 회장님이신데요. 아주 짧고 굵직하게 하시로 유명하십니다. <laughs> 잠시만요.
이번에 이번에 당선하신 신진작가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인사아트프라자 갤러리 어, 신진작가 공모전은 허성미 관장님을 비롯하여 관계자님들의 엄정한 심사에 의해서 이루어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전시 많이 할 수 있기를 바라고, 앞으로 신진작가 여러분들은 더욱더 어, 열심히 하셔서 한국을 빛낼 수 있는 그러한 작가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역시 굵고 멋있게 말씀하십니다. 아, 이거 한 번 더 소개해 올릴게요. 어, 인사아트 프라자에는 인사문화연구소라고 인사동을 발전시키는 어, 연구소가 하나 있습니다. 인사문화연구소의 원장님이신 안지연 원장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축하합니다.
네, 장동팔 단장님이십니다. 네, 장동팔 단장님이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 소개 올리겠는데요. 저는 인사아트프라자의 관장 허성미라고 합니다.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자, 인사아트프라자 공모전에 많은 지원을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사실 너무 뽑기 어려웠었어요. 네, 공모전은 여, 여러 공모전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기대를 하지는 않았는데 너무 많이 응모를 해주셔가지고 엄정한 심사 끝에, 그리고 교수진 심사위원단 분들이 어, 볼런티어도 해주셨고요. 그래서 심사를 해서 뽑았는데 열한 분을 뽑았습니다. 근데 작품은 이렇게 모셔놓고 보니까 이런 중고 같은 신인을 봤어요. <laughs> 너무 멋있는 거예요. 작품력도 훌륭하시고 작품 창작력도 너무나 훌륭하시고 어느 것 하나 후, 어, 손색이 없는 작품들입니다. 물론, 어, 공모전에 당선되지 못하신 분들 작품도 워낙 훌륭했습니다. 그래서 더 뽑기가 어려웠어요. 자, 그러면, 어, 우리 이 공모전을 통해서, 어, 당선되신 작가님 한 분 한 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김혜영 작가님 어디 계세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김혜영 작가님 반갑습니다. 네, 한국화의 강지영 작가님 어디 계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이정림 작가님 어디 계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정청원 작가님 어디 계세요? 정성원 작가님, 네, 아, 바쁘셔서 가셨나 보네요. 네, 권소진 작가님 어디 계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우하남 작가님 어디 계시죠? 우하남 작가님, 네, 아까도 계셨는데 가셨나 보네요. 박지영 작가님, 박지영 작가님 인사하겠습니다. 네, 임지연 작가님 어디 계시죠? 임지영 작가님, 네, 이소영 작가님 계시나요? 네, 이소영 작가님이십니다. 네, 이정희 작가님이요. 이정희 작가님, 네, 반갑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조각 작가신 이본규 작가님 어디 계시죠? 네, 반갑습니다. 네, 이본규 작가님을 제외하고 다들 젊고 또 그 훌륭한 젊은 우리 한국 미술의 미래이십니다. 어, 여러분들 한국 미술의 미래인 여러분들이 어, 인사아트 프라자의 작가 공모전을 통해서 세계로 뻗어나가는 그런 작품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도요, 어, 고흐 같은, 고갱 같은, 또 피카소 같은 작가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 작가들이 이 인사아트프라자 공모전을 통해서 여러분들 중에 누구든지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만나서 너무 반갑고요. 오늘 파티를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세계적인 화가로 뻗어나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Liviamo, liviamo negli lieti calici che la bellezza infiora, e la fucevol, fucevol, la s'inebria voluta.